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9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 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또 각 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사순절 제23일차. 오늘의 제목은 거룩하여진 성도, 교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할 때 소스테네를 형제로 언급하며 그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빌며 시작합니다. 소스테네는 어떤 사람일까요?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당시 고린도가 속해 있는 아가야의 총독 갈리오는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을 권한다는 제목으로 고소당한 바울에 대해 관여하지 않기로 결정하여 고소를 취하하게 됩니다. 이로써 고린도 지역의 유대 종교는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 빠지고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와 그 후임 소스테네의 회심으로 인해 휘청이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역사를 잘 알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소스테네를 형제라 칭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먼저 된 자나 나중된 자나 다 한 형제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음으로 거룩하여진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사람이 평생 동안 살면서 반드시 획득해야 할 발달 과제 중 하나가 자아 정체성이라고 하였습니다. 거룩한 성도라는 자아 정체성을 가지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은 매우 기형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의 옷을 입히시고 나를 성도라 불러주시는 주님께 응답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갑시다.
거룩한 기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거룩하여진 교회의 정체성을 회복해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한 실천. 우리 교회의 새가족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봅시다. 한 교회로 불러주신 주님의 사랑이 그에게 흘러갈 것입니다.